계산 같이 좀 부탁드리고. 아, 멋진 열이형도 같이 계산 부탁드리고, thank you. 그리고 이따 갈게, 그거. 레알 바르셀로나. 아, 자, 먼저 tier부터 가자. <clears throat> 버닝으로 30억 벌어서 이번에 이유민님 축하드리고요. 자, 지금 오늘이 4월 20일이지, 4월 20일. 자, 4월 20일까지 열이형대리가 지금 얼마 벌었냐면 3월 31일부터 4월 19일까지 번 돈이 총 25억입니다. 25억. 자, 오늘 거 아직 남았고요.
여령 로건님 10개 완전 감사감사.
아, 자, 로가님 thank you. 자, 로가님 감사하고요.
다음엔 두 배로 고마워요.
자, 쓸데없는 거. 아, tier 까는 거 좀 귀찮더라, 이거.
힘내세요.
아, 로가님 고마워요. Thank you. 힘나네. 반바! 아, 반바 좋지, 반바. 자, 그 다음에 PC방 상자 10개. <clears throat> 최필립, 어서와요. 아, 융벨이 나왔어? 대박이네. <clears throat> 럭키 가이네, 럭키 가이. 5천만 이피 대박! 5천만 이피! 자, 정상훈 thank you. 5천만 이피. 웬일이야. 이거 250짜리만 나오는데. 5천만원 처음 나온 것 같아요, 여태까지. 넥슨 이거 확률 조정했나? <clears throat> 자, 5천만 이피 한 방으로 오늘 일당은 일단, 밥값 했네, 밥값 했어. 그쵸? 나오다 마라. 아, 말디니? 어우, 대박이네요. 자, 좋구요. 오늘 이벤트 새로 나온 게 좀 마음에 들더라고. <clears throat> 300. 그냥 300이피는 그냥 그렇고. 이번에는 마일리지 같자, 마일리지가. 20레벨 경험치는 괜찮아. 이거 난 필요한 겁니다. 자, 박스 까서 박스 나오기. 이거 좀 짜증나지. 박스 까서 박스. <clears throat> 하루 5천만이 피면 굉장히 많이 번 거죠. 20시간 채우는 날은 어제는 2억 2천인가 벌었고.
나 같으면 안느. K리그 클래식 안정환 너무 좋더라고요. 자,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계산 시작할게요. 자, 5천만이피 벌었고요. <clears throat> 야, 이거 누구냐, 이거? 아, 이영준표야? 자, 정상훈님 thank you. 홍준표! 재수없어. 홍준표! 꺼져. 홍준표! <laughs> 미안합니다. 홍준표 좋아하시는 분 있으면 미안하고. 나 홍준표 진짜 싫어해. 생각이 없는 것 같아. 완전 전형적인, 문해 보수, 문해 보수야. 남의 말 듣지도 않고 자기 말만 하는 문해 보수. <clears throat> 보수 아니더라도 그런 사람 싫어해. 남의 말 안 듣는 사람. 안철수나 뭐 다른 사람은 별로 이렇게 뭐 문재인, 안철수, 심상정, 유승민 다 좋아요. 다 좋아요. 솔직히 다 좋아해. <clears throat> 그 네 명은 넷 다 저기 다 정치 오래 했으면 좋겠어. 다 괜찮은 것 같아. 홍준표는 씨 무슨 생각으로 걔를 뽑는 거야. 경남에서 걔 뽑고 나서 후회했잖아. 무상급식 안 해주고 막 이래갖고. 네스타 축하드려요. 그거 얼마 번 거야? 자, 지금 얼마 나왔죠, 여기까지? 여기까지 또 얼마 나왔고. 자, 계속 이어서 갑니다. 근데 카드가 이제 끝났네. 자, 라르손. <laughs> 아이씨, 이라르손이야, 좀. 아, 진짜 짜증나네. 사람 놀리는 것도 아니고. <clears throat> 자, 마르셀루. 새로 나온 버닝 열이형 대리로 신청 가능하죠, 당연히. 자, 캐리. <clears throat> 콤파니. 자, 부폰. 자, 베르통어. 요 정도. 자, 이게 마무리인가요? 자, 마무리. 별 좋은 거 안 나올 것 같지? 자, 아, 까레스마. 역시 좋은 거 안 나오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얼마 벌었나요? 오늘 많이 번 것 같은데? 자, 오늘 열이형 대리 얼마 벌었나요? 자, 오늘 열이형 대리, 6,073만원. 맞나요? 다른 분들 계산 맞나요? 자, 이렇게 해서 열이형 대리, 3월 31일부터 4월 20일까지 26억 벌었습니다. 26억. 마일리지는 지금 얼마냐? <clears throat> 마일리지는 이번에 45,000 마일리지. 아, 마일리지가 없네, 별로. 자, 마일리지는 별로 없지만 EP는 일단 많이 벌었고, 그 다음에 조각 한번 보고 가자, 조각. EP, 그러니까. 어쨌든 뭐, 먹었으면 됐지. 무어, 크레스포 다 모았고. 아, 지금 티어 1은 뭐야? 클라위. 밤바 3개. 야, 밤바는 먹겠는데? 블랑. 베켄, 에펜도 먹겠다, 야. 크레스포는 뭐, 내가 싫어하는 선수인데. <clears throat> 나는 이번에 굴리트랑 비에이라 아니면 안 먹는다. 씨.
자, 이렇게 해서 열이형대리 일당 확인했고요. 자, 이번에 잠깐 새로 나온 조각 있지. 새로 나온 조각도 좀 봐야 되는데. 내일 원래 뿌린다는 게 무슨 뜻이야? <clears throat> 유민이님, 내일 원래 뿌린다는 게 뭔 뜻이야? 나 해석 좀 해줘. 원래 내일 뿌린다는 게 뭔 뜻이야? 아, 내일 이벤트에? 아, 그런 게 있어? 어디 있어, 그거? 10억에 원래 뿌리는 이벤트에? 그러네? 뭐 업데이트 갑자기 많이 됐네. 아까 이거 없었는데? 야, 지금 이벤트 엄청 많이 생겼네? 뭐야, 이거? 아, 이거 옛날 건가? 아니네. 4월 20일부터니까, 아, 전설 스쿼드 이거구나. 송종국, 이영표, 설기현. 이거 새로 생겼지. 괜찮은데. 참여도가 안 나오네. 선수, 높높. 송종국 보통 높음. 설기현 높낮. 설기현 잘 나왔다. 오 짝발이야. 설기현 187로 나왔네. 설기현 씨, 와, 짱이네. 근데 강력한 헤딩이나 뭐 이런 게 없네. 속력 87, 골결 88, 시야 87. 대인 수비도 63. 뭐야 이거. 이영표는 근데 참여도가 높높이라 좀 마음에 안 드네. 그치? 야, 처음에 엄청 비싸게 했는데. <clears throat> 가만있어 봐. 아까 전에 그거 10억에 원래는 어디서 봐야 돼? 10억 원래. 설바우드. <laughs> 자, 잠깐만. 요거 잠깐.